전이 파트도 중요한데 어, 간단히 한마 더 해주면 좋겠다 그랬는데, 아, 기본적으로 지금 어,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 이렇게 얘기하죠. 그죠? 핵심 아이디어 중심으로 가르쳐라. 그 다음에 그 핵심 아이디어를 중심으로 다른 거 연계되게 하고, 그치? 그 다음에 그걸 또 심화시켜가고, 그렇게 연결돼 구조화시켜가고, 그 다음에 그 핵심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제 다른 부분에 적용할 수 있도록 하라, 이겁니다. 그러면 핵심 아이디어라고 하는 게 뭐냐? 아직 이제 끝까지 수업을 안 들은 학생들이 있을지 모르니까 잠깐 설명한다면은, 어, 자, 이런 얘기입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에 임진왜란이 일어났다. 이건 팩트죠. 그 다음에 그 거북선은 이순신이 만들었다. 장군이 만들었다. 팩트죠. 그죠? 그러면 그러한 걸 가지고 내가 어디에 쓸 수가 있는 게 아닌 겁니다. 그러면 그런 여러 가지 팩트, 사실들을 묶어서 거기서 하나의 원리를 끌어낼 수 있는 것. 이 그 원리가 바로 핵심 아이디어입니다. 그럼 핵심 아이디어라고 하는 건 예를 든다면은 임진왜란이 왜 일어났죠? 그건 일본 국내의 정세, 그 다음에 한국의 정세, 조선의 정세, 이런 국내의 정세와 그 다음에 국제관계, 이런 부분들이 전쟁과 갈등의 원인이 될 수 있다. 이런 건 원리가 되는 겁니다. 일본은 내에서 이제 이런 말하면은 마크, 막부라고 하는 간에 전쟁이 일어나고 있었죠. 그죠? 통일전쟁이. 그래서 그 통일전쟁의 상상 내부에서 전쟁이 일어나면 그걸 외부로 가져가는 것. 그러면 내부는 결속될 수 있죠. 그렇게 해서 일어난 게 임진왜란입니다. 근데 우리는 왜 대비를 못하고 그렇게 속수무책으로 당했을까요? 우리나라 정세라고 하나 속에서 당파가 벌어졌죠. 그죠? 이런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 자, 영향을 미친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핵심 아이디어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런 핵심 아이디어를 가지게 되면 그걸 가지고, 아, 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계속 전쟁이 일어나는지, 이번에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왜 갖다 대통령을 잡아왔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적용이 되죠. 그래서 핵심 아이디어, 즉 일반적 원리를 알면 다른 상황을 적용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하는 게 일반화설입니다. 근데 그 일반화된 아이디어만 갖고 되는 게 아니라 다른 부분하고 연관이 좀 필요하죠. 왜 하필이면 베네수엘라였을까? 말은 꺼내놓은 건 마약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결국은 베네수엘라가 가지고 있는 석유 매장량, 이 부분이 장악하려고 하는데 가장 큰 영향을 미쳤을 거다. 그러니까 다른 분야의 지식도 원리도 연결하는 게 필요한 거죠. 그래서 연결하게 되면 그게 뭐가 됩니까? 구조화가 돼요. 조직화가 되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구조화가 돼서 떨어져 있는 부분이 연결해서 의미 있는 게 만들어지는 걸 보고 우리는 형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연결해서 예, 만들어진 원리를 예, 다른 현상을 이해하는 데 적용하는 것. 이건 보고 형태 이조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일반화설과 형태 이조설, 이거는 지금 현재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에서 강조하는 부분들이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이 유념해서 특히 잘 봐두라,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